연결해 이렇게, 이렇게 뽑아. 뽑아서 이 왼손에 연결 잡는데 이 오른발을 껴야 돼. 여기서 오른발을 집어넣어서 집어넣어서 이 안으로 이렇게 잡아야 돼. 그럼 one guard 잘 돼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 오른손이 보세요. 이게 오른발 내 발이랑 상대방 발이랑 같이 껴서 이렇게 잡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잡고 오른쪽으로 누워. 이쪽 어깨가 땅에 닿을 때까지 누워. 이렇게 눕고 여기 받쳐. 이렇게 받치면 여기 다 잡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잡고 난 다음 이 손하고 뒷발 짚고 엉덩이 돌아 이렇게. 좀 백에 가까워져. 이렇게 백에 가까워져서 상대방 안 칠 수 있어요. 이렇게. 안 치고 여기서 보세요. 자, 나 뒤로 왔어. 무릎이 지금 안 나와 있죠. 무릎을 내가 먹고 있어. 무릎 빼고 있어. 무릎이 빠지면 안 돼. 이렇게 무릎이 빠지면 백을 캐치 못해요. 무릎이 막아요. 대퇴부가 이렇게. 무릎을 먹으면 먹으면 돌아요. 못 돌아. 여기 걸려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앉힌 다음 아래, 아래쪽으로 밀어요. 이렇게 위로 밀면 바로 백이야. 이렇게. 베림보로 안 해도 돼. 자, 잡으세요. One guard 잡고 살짝 걸어가시면 돼요. 그래서 갔으면 이 다리를 여기까지 골반까지 올려요. 이렇게 올리고 왼손으로 내 다리랑 상대방 다리 사이 밑으로 이렇게 잡아내시면 돼요. 잡아내고 오른쪽 팔을 여기다 대. 뒷무릎, 옆무릎에 딱 이렇게 대. 대고 왼쪽으로 누우면서 바꿔 잡아. 이렇게. 이렇게 바꿔 잡으면 세게 잡혀요. 그리고 발등을 여기다 딱 걸어놔야 돼. 발을 이렇게 편하게 있지 말고 발등을 옆구리 거신다고 생각해. 그 다음에 왼발하고 왼손 짚고 일어나 이렇게. 옆으로 걸어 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발등 여기다 걸고 무릎 위에 허벅지 걸고 왼손으로 벨트나 팬츠 잡아서 안 쳐, 나한테. 안 치고 바로 밑으로 밀어요. 이렇게. 밀고 겨드랑이, 그 다음에 이 라펠 잡고 있는 손 이제 놔. 연결. 이 검지, 엄지 손가락이 상대방 몸 쪽으로 가게끔 해서 이렇게 잡아. 그 다음에 이발 짚고 엉덩이 빼면서 굴려서 백 컨트롤 하시면 돼. 백. 옮겨. 오므리면 엉덩이 물어서 데드리프트 하고 백 컨트롤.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 오면 이 다리 밑으로 해서 내 다리랑 같이 싸잡아서 걸어 이렇게 포장한다고 생각해. 이렇게 포장한다고 생각해. 그다음에 이 손은 여기다 받쳐 이렇게. 이렇게 받치고 이쪽으로 누우면서 이걸 바꿔 잡아. 이 왼손 위로 잡아요. 왼손 위로. 왼손 위로. 밑으로 잡지 말고 위로 잡아. 누우면서 위로 잡는데 지금 보면 내 무릎이 상대방 무릎보다 위야. 이렇게. 위로 올라와서 나 손 짚고 이렇게 와. 어? 백 스텝 하면 어떻게 해요? 백 스텝. 뒤로 빠지면 돌아. 넘어져. 뒤로 빠지면 도망가고 상대방 백 스텝 하다가 넘어질 것 같아서 앞으로 가. 발 걸어요. 거는 거예요. 그래서 백 컨트롤 하신 거예요. 이렇게 합니다.
여기서 걸고 팔뚝을 여기다 대어 옆무릎에 대고 누우면서 이렇게 잡아. 위로, 왼손 위로 잡아요. 위로 잡고 무릎 위에 허벅지가, 이 정강이가 있어야 돼. 그다음 왼손 짚고 올라오는데 백 스텝에서 오면 뒤로 빠지고 이렇게 밸런스 못 잡고, 상대방이 백 스텝에서 앞으로 돌려 그러면 발등 걸어 이렇게. 발등 걸고 손으로 엉덩이까지 가면 돼요. 이렇게. 그다음 벨트 잡고 앉힌 다음 밀어 이렇게 던져주고, 이거 겨드랑이 먼저 잡아 이렇게. 그 다음 오른손 떼서 붙이고 연결. 이발 짚고 옆으로 빠지면서 돌려서 물어서 펴주고 훅 넣어주시면 돼요. 훅 넣는데 너무 이렇게 올라가서 잡으면 상대방 escape 잘 되고, 머리랑 머리 사이 이렇게, 이렇게 있어야 돼. 이렇게. 자, 이거 한 번씩.